부동산학의 기초 분야 이론여에 해당하는 것 중 하나는 무엇인가요? 부동산 시장 세금. 부동산 활동의 분류 중 부동산 정책 및 행정활동의 주요 목적은 무엇인가요? 부동산 시장의 안정화와 효율적 이용 촉진. 부동산의 법률적 측면에서 무주물 소유에 대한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부동산은 국유, 동산은 선점자 소유. 부동산 분류에서 법지의 정의는 무엇인가요? 택지의 유효 지표면 경계와 인접지 또는 도로면과의 경사된 토지 부분. 토지의 자연적 특성 중 지력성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인가요? 토지가 가진 자연적인 생산력. 토지의 인문적 특성 중 지역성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인가요? 특정 지역의 특성이 토지 이용에 영향을 미치는 특성. 건물의 특성 중 동질성이 부동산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무엇인가요? 건물의 규격화, 표준화로 인한 시장 거래의 용이성 증가. 수요의 소득 탄력성이 0일 때 해당 재화는 무엇으로 분류되나요? 중립자재. 경기 변동 중 키친 파동의 주기와 관련 요인은 무엇인가요? 30, 40개월, 통화공급, 이자율, 기업재고 변동. 부동산 시장의 특성 중 시장의 비조직화가 의미하는 바는 무엇인가요? 부동산 시장이 여러 하위 시장으로 구성되어 있는 특성. 사전적 개념이라는 조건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인가요? 실제 거래 이전에 형성된 수요와 공급을 의미함. 크리스탈러의 중심지 이론에서 최소 요구치의 의미는 무엇인가요?
중심지 기능이 성립하기 위해 필요한 최소한의 수요량. 지가구배의 변화 요인 중 하나는 무엇인가요? 교통수단의 발달. 차액지대설 리카도에서 지대가 발생하지 않는 토지는 무엇인가요? 한계지. 부동산 정책의 목표 중 개발이익 사유화 방지를 위한 정책수단은 무엇인가요? 개발부담금 제도. 외부 효과 중 정플루스의 외부 효과에 대한 대책 중 하나는 무엇인가요? 보조금 지급. 지역지구제를 보완하는 제도 중 인센티브 지역지구제의 특징은 무엇인가요? 개발업자에게 용적률 등의 인센티브를 제공하여 공공시설 설치를 유도. 토지정책수단 중 토지이용규제의 예시는 무엇인가요? 용도지역지구제. 주택정책 중 공급 확대 방안에 해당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신규주택 건설 촉진. 임대주택정책 중 공공주택정책의 목적 중 하나는 무엇인가요? 저가주택의 손실에 대한 대체와 저가주택 부족 지원. 여과 과정 중 상향 여과의 의미는 무엇인가요? 하위 계층이 사용하던 저급주택이 재개발되어 상위 계층 사용으로 전환. 부동산 투기의 억제 정책 중 하나는 무엇인가요? 토지거래 허가제 강화. 부동산 투자 결정 주요 변수 중 하나는 무엇인가요? 유효 총수익. 부동산 투자 분석에서 사용되는 일시불의 미래가치 계수의 의미는 무엇인가요? 1원을 이자율 RR로 저금했을 때 N년 후 찾는 금액. 부동산 투자의 현금 수지 분석에서 세후 현금 수지 ATCF를 구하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세전현금 수지 BTCF 영업소득세 TU. 어림셈법 중 부채감당률을 구하는 공식은 무엇인가요? 순영업소득, 부채 서비스액. 부동산 저당 대출의 위험 중 법적 위험이란 무엇을 의미하나요? 부동산 관련 법규 변경으로 인한 위험. 이자율 변동 방법에 따른 저당 대출 중 변동금리식 저당 대출의 특징은 무엇인가요? 시장 금리 변동에 따라 대출 금리가 변동. 주택저당증권 중 다계층 저당채권 CMO의 특징은 무엇인가요? 상이한 이자율 적용, 우선순위별 원금 이체. 부동산 투자 신탁 REITs 중 기업 구조조정 부동산 투자 회사의 주식 공모 의무 여부는 어떻게 되나요? 의무사항 아님 사모 가능. 프로젝트 파이낸싱의 특징 중 리스크 배분과 관련된 내용은 무엇인가요? 프로젝트 관련자 간 리스크 배분. 부동산 개발 과정 중 금융 단계에서 주로 다루는 내용은 무엇인가요? 개발에 필요한 자금 조달 방안 수립. 부동산 마케팅에서 시장 분석 중 지역 분석에 포함되는 내용은 무엇인가요? 국가 경제에서 차지하는 역할 비중, 경제 기반 분석. 부동산 가치의 발생 요인 중 상대적 희소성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인가요? 수요에 비해 공급이 제한적인 특성. 부동산 가치의 재원칙 중 수익 배분의 원칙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인가요? 부동산에서 발생하는 수익이 생산 요소별로 분배된다는 원칙. 지역 분석과 개별 분석의 차이점 중 최유효 이용의 비결정성과 관련된 내용은 무엇인가요?
개별 분석의 최유효 이용은 지역 분석의 표준적 사용에 의해 영향을 받음. 감정평가 3방식 중 원가 방식의 장점 중 하나는 무엇인가요? 건물, 구축물, 기계장치 등 상각자산의 유용. 비용접근법 원가 방식의 장점 중 하나는 무엇인가요? 공익용도 부동산 평가의 유용. 환원 방법 중 연금법의 특징은 무엇인가요? 건물의 잔존 내용 연수 동안의 수익을 현재 가치로 환산. 감정평가의 절차 중 처리 계획의 수립에 포함되는 내용은 무엇인가요? 필요한 자료의 양, 자료 출처, 필요 인원수, 시간 계획, 수수료 산정 등. 과수원의 감정평가 시 주의해야 할 점은 무엇인가요? 임목의 가치를 고려해야 함. 동산의 감정평가 방법으로 주로 사용되는 것은 무엇인가요? 거래 사례 비교법. 유가증권 중 비상장채권의 평가 방법은 무엇인가요? 수익환원법. 표준지공시지가의 평가 기준 중 개발이익 반영평가란 무엇인가요? 개발사업 등으로 인한 지가상승 기대를 합리적 범위 내에서 반영. 개별 공시지가 결정 시 부동산평가위원회의 역할은 무엇인가요? 개별 공시지가의 심의. 개별 주택가격 공시의 대상이 되는 주택의 종류는 무엇인가요? 단독주택. 도시 sprawl 현상의 정의는 무엇인가요? 도시지역에서의 토지 이용이 무질서 전 무계획적으로 평면적으로 확산되는 현상. 직주 접근의 의미는 무엇인가요?
주거지와 직장의 거리를 가깝게 하는 도시계획 개념. 부동산 관리의 내용 중 토지의 법률적 관리에 해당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권리관계의 조정, 토지 도난 방지 대책. 부동산 개발의 유형 중 건축에 의한 개발의 예시는 무엇인가요? 주택건설, 상업시설 건축. 부동산 마케팅에서 수요 공급 분석 후 이루어지는 단계는 무엇인가요? 시장성 분석.